오늘도 건강하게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상대방의 마음에 대해서 함께 타로를 볼게요. 먼저 카드를 선택할게요. 카드 뒷면으로 고르셔도 되시고 이미지로 정하셔도 됩니다. 상대방의 현재 상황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지금 불편해 보이고 불안해 보여요. 자신이 원하지 않은 뭔가에 이끌려 있다라고도 생각되고요. 끊고는 싶지만 끊지 못하는 뭔가에 중독되어 있다라고도 보여져요. 그래서 현재 상황은 조금 불안정해 보이는데요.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보면은요. 운명의 수레바퀴와 선카드 그리고 Ten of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에 대해서는 나의 연인이고 나와 평생을 함께할 사람이다. 정말 태양 같은 사람이고 믿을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굉장히 압박적으로 고민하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도 같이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에 대한 생각은 너무나 긍정적이고 사랑하는데 자신의 현재 상황이 지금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지 않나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상대방의 앞으로의 미래와 상대방은 여러분이 왜 좋은지 볼게요. 상대방의 앞으로의 미래는 운명의 수레바퀴와 Ten of Wands 카드와 Hermit 카드가 나왔어요. 이분은 자신의 인생의 어떤 사이클 앞에 서 있는 것 같아요. 대전환점이 올 것 같고요. 그만큼 쉽지는 않지만 또 좋은 기회가 올 것 같고요. 많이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미래를 펼쳐나갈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상황이 조금 힘들어 보이는 면이 계속해서 보이는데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힘카드와 심판카드가 나왔어요. 자신을 위로해주고 힘을 줬다라고 생각해요. 용기를 북돋워줬고 또 어렵게 예전의 상황들을 잘 헤쳐나왔고 여러분으로 인해서 삶이 행복해졌고 앞으로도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고 여러분이 정말로 잘해줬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이분을 많이 참아줬다라고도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상대방에 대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지 볼게요. 이대로 쓸게요. 이 장. 여러분은 상대방을 이제는 일상이 된 사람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잘해주고 싶고 잘할 것 같아요. 로맨틱하고 항상 바라보고 있고 좋은 말들을 해주고 싶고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만약 두 분의 관계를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볼게요. 이 그림으로 본다면 두 분의 관계를 안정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좀 힘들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사랑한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해요. 그리고 불필요한 싸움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도움이 되지 않는 싸움은 해도 소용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상대방을 생각할 때 안정적이고 여러분이 자신감 있고 사랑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는데 상대방이 왠지 마음이 많이 어지러워 보여요. 앞으로의 미래의 그림을 본다면 반복적으로 힘들어하고 숨고 싶어하고 잠수 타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어 보여서요. 지금 현재 상황도 아주 앞으로 미래가 보이지 않을 것 같고 그러면서도 누군가에게 자신의 마음이 많이 뺏겨 있고 여러분을 생각할 때는 완벽하게 믿을 만한 사람이고 나의 운명의 연인이라고 생각하면서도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전체적인 그림으로 본다면 상대방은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안정적이지 못하고 쩔쩔매고 있는 느낌이 들고요. 여러분은 사랑받고 있음을 알고 있고 평온해 보여요. 그리고 상대방이 여러분을 좋아하는 이유도 여러분은 그렇게 항상 느긋하고 두 사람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애쓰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거든요. 혼자서 굉장히 많이 두 사람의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느낌도 들기 때문에 썸이라면 상대방은 여러분과 사귀고 싶어하고 앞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지금 상대방 상황이 아주 안 좋아 보이고 힘들어하고 여러분을 생각하면 지금 후폭풍이 왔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여러분을 자신의 운명의 상대로 생각하고 사랑하고 있지만 앞으로 반복해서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싶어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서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그리고 완전히 끝났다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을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고백하고 싶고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은데 여러분이 받아줄 것 같지 않아서 슬프고 힘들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어쩌면 여러분에게 연인이 생겨서 고백하기가 곤란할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져요. 그것은 자신의 입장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상황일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두 분의 관계에서는 일종의 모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전의 관계에서 안정되고 정돈되고 움직이지 않는 상황보다는 이렇게 움직여주고 달라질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방해하는 요소가 항상 안정되고 변하지 않는 상황을 유지하려 하고 또 그만큼 행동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행동을 하신다 하더라도 서로가 원하는 것에 대한 대답을 해주는지 그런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누군가 굉장히 안정된 관계를 위해서 노력하긴 하는데 두 분의 관계는 안정보다는 약간 모험적이고 신선한 상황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돼요. 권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도가 중요하고 또 무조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행동을 하시는 것이 훨씬 에너지 낭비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태양으로 보고 있고 운명의 상대로 보고 있거든요. 그런 만큼 많이 노력하고 애쓰고 있는데 상대방이든 여러분이든 그 애쓰는 모습이 서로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에너지 낭비가 되어서 두 분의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생각해 보시면서 새롭고 모험적인 시도를 하신다면 훨씬 좋지 않을까 이렇게 카드가 보여지고요. 여러분은 수다를 뽑으셨는데요. 서로 의지하고 친구처럼 행복하게 일상을 보내신다면 두 분은 더 행복하고 좋은 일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 장을 더 뽑아볼게요. 우리 사이에 문제는 있었지만 해결할 수 있다라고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두 사람의 사이에서 생긴 문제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지길 바래요. 수다를 뽑으신 분 행복하게 보내세요. 리딩 마치겠습니다.
상대방의 현재 상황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지금 상대방은 사랑을 하고 있고 만족스러워하고 있어요. 이 사랑을 잘 지키기 위한 책임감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고 자신의 미래의 삶을 위해서 자신을 위한 책임감으로 인해서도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문제가 있었지만 이미 해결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고 많은 애를 쓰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여러분에 대한 생각은 완벽한 사람이고 원만한 사람이라고 보고 있고요. 마치 여러분을 짝사랑하고 있는 듯한 느낌도 들어요. 그러면 상대방의 앞으로의 미래와 상대방은 여러분이 왜 좋은지 볼게요. 이분은 아주 삶을 공격적으로 사신다고 보여지는데요. 많은 일을 하고 에너지를 쓰고 또 그만큼 크게 성공한다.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 나간다고 보여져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좋아하는 이유는 여러분은 굉장히 똑똑하다고 생각해요. 충동적이지 않고 생각도 깊고요. 여러분의 지혜를 잘 활용하고 헌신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에 대한 여러분의 마음을 볼게요. 여러분은 상대방과 대화를 잘 하려고 하고 있고요. 상대방과 함께 있으면 너무 행복하고 풍요로워요. 그리고 여러분은 상대방에게 어떻게 하면 행복한 데이트를 할 수 있을지, 재미있는 대화를 할 수 있을지 리드를 잘 하시고요. 여러분은 두 사람의 행복한 상황이 계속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고민하고 미래를 조금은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러면 두 분의 관계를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면 무엇인지 볼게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을 보면 완벽하고 사랑스럽고 함께해서 너무 행복하다라고 보는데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굉장히 속으로는 고민이 많아요. 두 분 다 현실적인 고민과 또 나타나지 않은 고민을 이렇게 같이 하고 있는데요. 너무 장난이 심하지 않을까. 나는 장난으로 가볍게 얘기를 했지만 상대방은 그 상황이 굉장히 힘들 수도 있고 상처받을 수도 있다. 져주지 않고 불필요하게 싸우는 것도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겉으로 보여지지 않은 마음의 상처가 아주 사소한 상처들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여러분은 조금은 예리한 면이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두 장을 뽑아 볼게요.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 결혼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가 안정이 됐으면 좋겠다. 많이 사랑하고 있고 내가 섬세하게 배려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어해요. 그러면 여러분을 위한 힌트카드를 뽑아볼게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카드가 월드 카드인데요. 힌트카드도 월드 카드가 나왔어요. 서로 티격태격 하긴 하지만 상대방이 여러분을 완벽하게 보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께서 믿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상대방은 사랑에서는 굉장히 섬세하고 로맨틱하면서도 강인하게 이끌지 못하는 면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부족한 리더십을 서로가 보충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만약에 썸을 타시는 분이라면 상대방은 여러분을 아주 좋게 보고 있고 여러분에게 사귀자고 말할 것 같기도 하고요. 여러분도 상대방을 만나고 싶고 사귀고 싶어 하지만 굉장히 고민한다라고 보여지고요. 방해하는 요소는 서로가 먼저 다가오지 못하고 나를 어떻게 볼까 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신감이 좀 떨어져 보이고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하고 여러분을 완벽하게 보고 있는데 여러분은 이미 다시 만나고 싶어 할 생각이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서로가 상처를 받은 면이 각각 있겠지만 자신이 많이 상처를 줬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다시 만나고 싶다고 얘기를 하고 싶지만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데는 조금 두려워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한 장 더 뽑아볼게요. Queen of Cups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상대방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마음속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의 감정이 있다면 그 마음을 비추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 장을 뽑아볼게요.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네요. 두 분은 운명이고 약간 티격태격 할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우리의 사랑을 키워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사슴을 뽑으셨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은 두 사람의 관계를 아주 잘 진행해 왔지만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약간의 문제들이 생길 수도 있는 시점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생각해 보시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미래를 계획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특히 여러분은 상대방을 생각할 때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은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슴을 뽑으신 분, 문제들이 잘 해결되고 더 행복해지시길 바랄게요. 리딩 마치겠습니다.
상대방의 현재 상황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현재 지금 마음이 좀 아파 보이는데요. 그러면서도 자신의 주변에서는 아주 풍요롭고 만족스러울 정도로 행복하고 모든 상황이 안정되어 보여요. 조금 상반되는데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여러분에게 다가가서 뭔가를 전하고 싶고 얘기하고 싶어 해요. 여러분에게 최대한 정직하고 공정하게 대하고 싶어 하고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감정 이상을 넘어서 우정의 감정도 있고 여러분에게 자신의 마음을 빨리 전하고 싶어 해요. 그러면 상대방의 앞으로의 미래와 상대방은 여러분이 왜 좋은지 볼게요. 상대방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문제를 앞으로 해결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루어 나갈 것 같아요. 아주 크게 성공하고 인내심 있게 자신의 길을 잘 닦아 나갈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이 펼쳐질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왜 좋은가 보면은요. 일단 여러분은 직설적이지는 않아 보여요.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마음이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고 조금은 도전하고 싶은 사람이어서 좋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능력자여서 여러 가지 일들을 동시에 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서 끌린다고 해요. 상대방에 대한 여러분의 마음을 볼게요. 여러분은 이분을 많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더 다가가고 싶어 하기도 하고요. 커플이신 분은 일상이 되어서 두 분의 관계가 아주 안정적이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데요. 어떻게 발전할지는 아직은 여러분도 기대한다라고 보여요. 만약에 두 분의 관계에서 방해하고 있는 요소가 있다면 무엇인지 볼게요. 상대방의 상황에서 Queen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는데요. 방해하는 요소에서도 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상대방이 생각보다 강압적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그림으로 본다면 금전적인 상황도 두 분을 방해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볼게요.
서로 소통했으면 좋겠고 연락을 좀 더 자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혼자만의 시간들을 부유하고 풍요롭게 보냈으면 좋겠다. 시간도 많이 가지길 바라고 여가 시간을 좀 더 자유롭게 가졌으면 좋겠다. 자신의 상황을 즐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썸을 타시는 분은 상대방이 여러분을 좋게 생각하고 있고 친구 이상으로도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고요. 곧 여러분에게 고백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여러분도 상대방에게 다가가고 싶어하고 상대방이 자신에게 다가오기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도 상대방은 여러분을 친구로 보고 있고 좋게 보고 있지만 과연 같이 다시 만나고 싶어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러분은 상대방에게 다가가고 싶어하고 또 상대방이 나에게 다가오기를 기다리고 있지만 여러분 역시 어느 정도는 확신이 없다라고 보여져요. 그렇지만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소통하고 싶어하고 여러분이 자신의 시간을 잘 관리하고 행복하게 보내기를 바라고 있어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카드를 뽑아볼게요. 커플이신 분은 화해를 해야 할 일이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여러분은 두 사람이 충분히 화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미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은 여러분과 화해하고 여러분이 더 행복하고 유익한 시간들을 보내기를 바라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 장을 더 뽑아볼게요. 여러분을 방해하는 요소와 같은 카드가 나왔는데요. 커플이신 분은 아무래도 결혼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을 것 같고요. 썸이신 분은 물론 사귀기를 원하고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상대방은 가족이 되기를 바라고 두 분이 풍성하고 평화로운 커플로 지내기를 바래요. 방해 요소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카드가 뽑혔는데요. 아무래도 한 분이 결혼을 하고 싶어하고 미래를 함께하기를 바라는데 너무 빠르게 그 일들을 진행하고 있지 않았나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본다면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눈치를 보면서 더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싶어하고 여러분도 물론 상대방에게 빨리 다가가고 싶어하지만 여러분은 생각보다 더디고 많이 생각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계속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하고 여러분이 걱정하지 않고 뭔가를 망설이지 말고 결정하셔서 여러분이 일단은 행복하게 보내시면서 두 분의 관계가 좀 더 진전되고 미래를 계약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뽑으신 백조 카드도 두 분이 서로 소통하고 강점과 약점을 보완하고 서로 좋은 결과들을 맺기를 바라는데요. 두 분은 대화가 아주 잘 통할 것 같아요. 상대방도 여러분에게 공정하게 하려 하고요. 이 카드로 본다면 두 분이서 똑같이 서로를 기다리고 있고 서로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상대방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결혼하고 싶어하고 여러분이 혼자서도 행복하기를 바라고 혼자 있는 시간들을 잘 보내기를 바라는데요. 서로에 대해서 불필요한 고민은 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보다 조금 더 여러분을 위하고 있고 더 좋아하고 있네요. 그리고 상대방은 굉장히 쾌활하고 긍정적이에요. 여러분에게 더 행복하고 좋은 일들이 일어나길 바랄게요. 백조를 뽑으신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상대방의 현재 상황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지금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있어요. 모든 상황에서 물러나서 내면으로 향하고 명상하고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구축할 수 있는 상황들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공부를 한다거나 창업을 할 생각을 한다거나 자신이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한다거나 자신의 일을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어요. 외로워 보이는 면도 좀 있고요. 상대방은 여러분과 같이 있고 싶어하고요. 여러분이 자신의 일상이다라고도 생각하고요. 삶에서 여러분은 자신에게 안정감을 준다라고 생각해요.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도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상대방의 앞으로의 미래와 상대방은 여러분이 왜 좋은지 볼게요. 상대방은 어떤 중대한 결정을 해야 되고 자신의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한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앞으로 자신의 능력 이상을 일해야 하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지금 조금 불편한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왜 좋은가 보면은요. 여러분은 굉장히 쾌활하고 우정이 있고 행동력이 넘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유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함께 어울리고 싶어하고 같이 있으면 재밌다고 생각해요. 상대방에 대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지 볼게요.
여러분은 상대방에게 사랑을 느끼고 있고 우정도 있고 상대방과 함께하면 재밌어요. 두 분의 관계는 안정적으로 보이면서도 약간의 권태도 있어 보이고요. 친하지만 더 발전할 수 있는 상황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만약에 두 분의 관계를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면 무엇인지 볼게요. 여기서 허밋 카드가 나왔는데요. 상대방의 현재 상황에서도 허밋 카드가 나왔어요. 어쩌면 상대방이 지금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다거나 약간의 혼자 있는 시간을 갖기를 바라는 마음이 두 분을 힘들게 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상대방이 공부에 집중해야 한다거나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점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썸을 타시는 분이라면 상대방은 여러분을 아주 좋게 생각하고 있고 연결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앞으로의 행동이 소극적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여러분은 상대방을 지켜보고 있고 다가오기를 바랄 수도 있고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상대방의 현재 상황도 지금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갖고 있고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든 힘겨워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정말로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두 장을 더 뽑아볼게요. 여러분에게 사랑스럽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해요. 여러분은 매력적이고 여러분이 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또 내가 좀 생각하고 싶다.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 조금 기다려주기를 바래요. 그러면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뽑아볼게요. 과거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보면 어떨까? 이렇게 힌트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과거에 대한 정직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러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도 볼게요. 여황제 카드가 나왔네요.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행동하기를 바래요. 풍요롭고 마음껏 행복하기를 바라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상대방의 앞으로의 미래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요. 두 장을 더 뽑아볼게요. Ten of Cups 카드와 Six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어요. 가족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한 힘든 과정인 것 같은데요. 중요한 결정을 하고 일을 진행해 나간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상황들은 힘들지만 아주 잘 진행될 거라고 보여져요. 반딧불이는 안정과 번영을 뜻하는데요. 행복한 반딧불이를 뽑으신 여러분, 더 좋은 일, 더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